근데 강남 진짜 너무 심하다. 아니 무슨 일 점 삼 킬로미터 팔 분이야. 걸어가면 이거보다 더 걸릴걸.
아,
<laughs>
우리가 강남에 왜 왔습니까?
안, 안, 운전면허 바꾸러 왔습니다.
운전면허 왜 바꿉니까? 이미 갖고 있는데.
아닙니다. 갖고 있는 것을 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좀 해줄게.
음.
나는 불행사 서약서 썼잖아. 근데 불행사 서약서 뭐냐면 한국에서 외국인 등록번호 쓰면 안 된다. 외국인 여권도 쓰면 안 되고, 운전면허는 외국인 등록번호 표시되어 있잖아.
음.
국민 선서했던 날에 바로 불행사 서약서 썼거든. 그날부터 외국인 등록증이나 운전면허 이런 거 쓰면 안 돼. 그래서 운전도 못했어.
근데 그것보다 운전 못한 이유가 있잖아.
맞아. 일 차 완료됐을 때 나는 더 이상 운전 안 하는 거야. 그때 심사 아직 다 안 끝났고 국민전서 하기 전에 작은 사고라도 쳐도 다 취소될 수도 있고, 불행사 서약서 제출하고 나서 운전하다가 사고 나면 어쩔 수 없이 경찰한테 운전면허 보여줘, 보여줘야 되잖아. 근데 운전면허 거기서 외국인 등록번호 표기되어 있어. 그래서 그것도 하면 안 돼. 불법 되는 거야. 국민전서 있을 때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laughs> 될 거라는 준서 있는데, 근데 뭐 사고 치면 그거 좀 안 되잖아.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
그 국적 증서를 딱 받기 전까진 사고를 치면 안 돼. 교통사고나 뭐 이런 걸로 범죄 기록이 남는다거나 그러면 이제 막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조심 했잖아.
응, 그거 완전 다 취소지. 전방에 과속 진짜 나가는 것도 너무 불안했고 다 불안했고.
어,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데.
<laughs> 강남 가고 있었는데 그때 버스 타고 갔거든.
그러잖아. 어. 어.
사고 날 뻔했어. 기사님이 통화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핸들 아예 컨트롤 안 되는 상황 나왔어. 그래서 그때 나는 처음 했던 생각 뭔지 알아?
뭔데?
아, 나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 <laughs> 국적 준서 소요식 아직 안 했는데?
그게 뭔 상관이야? 아,
물론 앞으로도 그런 행동 안 하겠지만 막상 그때는 재수 없는 일 다 생길 수도 있잖아.
조심해야 돼. 그럴 때 몸 사려야 돼.
얘는
운전도 엄청 좋아하잖아, 아진이가. 근데 운전을 하질 못했잖아.
그러네. 아 진짜 팔월 구월부터인가?
다 까먹었지?
아, 아니야.
아직도 초보 붙여야 되지.
그거 안전적인 측면을 위해 붙여야 돼.
<laughs> 운전면허증 바꾸고 오늘은 이따가 운전을 한번 해보고 감을 되찾는 시간? 응?
아니, 카물보다는 키위 더 맛있지 않아? 재미없지? 나 알아.
아는데 왜 했어?
너만 재밌으면 되지. 이거 진짜 이번에 불안하지 않니?
주민증 받을 땐 불안했어?
불안했지.
아,
다리가 계속 돈, 돈 돌리면서 무슨 범죄자도 아니고.
아니 모로코 주민센터 분위기가 좀 무거워?
아니, 난 그냥 여기 낯선 나라였다.
어. 아, 낯선 나라?
이었다. 이었어. 나 보면 했었거든.
어, 알았어.
과거? 과거형?
이제 한국인이니까 오빠는 오늘 도와주지 않을게. 알아서 딱 얘기를 해봐.
오케이.
이거 근데 이거 그때, 그때도 공사하고 있지 않았어?
나는 진짜 꿈 지금 두 개 있고, 하나는 강남 공사 끝나게, 두 번째는 올림픽 도로 공사 끝나게. 아니 근데 나 처음 왔을 때 여기 긴장했거든.
어.
그때 운전면허 변경.
여보, 여보가 개인정보 이거 쓰는 동안 내가 뽑았거든?
응. 응.
번호표? 대기 인수 봐봐. 삼백이십이 명 있어.
한국인들 다 여기 왔어?
아니 근데 진짜 나 의문이네. 왜 면허 시험장 올 때마다 사람이 이렇게 많지? 어, 그래도 처음으로 주민번호 썼어. <laughs>
멋있게.
야, 나는 이렇게 사람 많이 기다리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 한 시간 넘게 기다리고 있는 소감이.
배고파 죽겠고. 준비.
어.
세 명만 나왔어.
구 번.
우선은 지금은 이름이 영어라 다 바꿔야 돼요.
네네네.
네.
우선은 주소는 바뀌지는 않으신 거죠?
네네.
네, 주소는 그대로예요.
주소는 안 바뀌었고
그럼 이름이 한글로 나오는 거죠?
한글로 나가는 거예요.
그 이름 다 나오게 좀 봐주세요.
이렇게 길어 이름이.
언제나 이름이 길어서 슬픈 아진이.
똑같다. 그러니까.
개명을 빨리 해야지.
이마예요, 이마.
네네네.
면허는 십 분 걸릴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보실 거는 뭐냐면 이름이요. 아까 말씀한 것처럼 이름하고 그다음에 주민번호.
네. 아.
이걸 잘 확인하시고 이름이 제대로 맞았는지 확인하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잘못되면 저한테 다시 오세요.
네.
네. 두 시간 만에 발급됐어.
근데 역시나 이름 한번 틀릴 줄 알았어.
아, 진짜 한글이야, 한글. <laughs> 영어도 아닌데.
와, 드디어 한국 주민번호가 들어간 첫 신분증이네.
그러네.
옛날에 기억나? 이거 들고 썸네일 찍었던 거?
아, 그런데 할까?
이렇게 마스크 쓰고?
이건 아니야. 일단 나는 운전연습 다시 해야 될 것 같다.
어.
그래서 주말에 하자.
어.
너무 배고파 죽겠어. 나 진짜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
그치.
아침도 일곱 시에 먹었어.
아, 이거 바꾸는 거 너무 오래 걸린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벌써 네 시야.
힘들어 죽겠다.
네 시 넘는 거야.
그러니까.
오빠, 오늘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사님.
알겠습니다. 그러면 주말에 스파르타식으로 연수를 해드릴게요.
응, 주말에 한번. 어?
스파르타.
누구야?
아, 이거 모르는구나. 아, 아직 한국이 아니네.
모르는 거야?
스파르타 몰라?
네가 뭔데 내가 아직 한국인 아니라고 반항할 수 있어?
<laughs> 표정이,
주민센터에 그거 다 적어줬는데 네가 뭔데?
표정이 싹 바뀐다.
바꾸지. 아니 어떻게 내 정체성에 대해 이렇게 의심할 수 있어? 게다가 누구 남편이야? 남편이야? 남이 편이야?
못하는 거 못한다고 할 거야.
일단 오빠 하고 싶은 게 주말 전에 다 하, 하고 가자.
왜?
그냥 이번 주말에 운이 안 좋으면 조선사자 만날 수 있다고 <laughs> 생각하면서.
어. 누구, 누구, 누구?
조선사자?
저승사자.
그래서 그 전에 하고 싶은 게 다 해.
어, 나는 이게 제일 찍기 싫어.
<laughs> 왜?
<laughs> 무서워.
오빠, 아, 엑셀 왼쪽 브레이크 오른쪽이지?
잠깐, 아니 반대지!
그래?
반대지, 반대.
어, 그럼 D는 뒤로 가는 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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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맞아? 잠깐만, 나도 지금 그냥, 그냥 의식적으로 해갖고 지금 헷갈리네.
<laughs> 반대 맞아. 그럼 여기는 D로 앞으로 가는 거고.
응.
아니 아니요. R, R 아니 아니야.
아, 내려, 내려, 내려. 그냥 내려. 그냥 내려.
<laughs> 내 말 들어봐. R 뒤로 가는 거고 D는 아, 아니 아니야. R은 앞으로 가는 거고 D는 뒤로 가는 거지.
택시 타, 그냥. 내가 택시비 줄게.
택시비죠. 내가 택시 운전자가 될 거야.
어. 잠깐, 나도 벨트 좀 매고. 이거 오늘 어디로 갈 겁니까? 멀리 갈 거야?
다음 인생에서 갈 거야.
몇 개월 운전 안 했지?
시월부터? 아니 팔월부터?
팔월, 그럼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거의 오 개월. 와, 씨.
음.
아, 진짜 내가 긴장된다. 나갈 수 있어?
어, 나갈 수 있어. 이거 풀고 R만 바꾸면 바로, 바로 나갈 수 있지.
R?
응, 응, 어?
R? 뒤로?
아, R 뒤로.
장난치는 거지, 지금? <laughs>
아니, 또 이거 안 열고 갈 뻔했어. 여기 잠깐만.
아니, 아까 장난친 거지? 엑셀 브레이크.
어!
아, 그지?
아, 진짜 사람 무시하네, 진짜. 나 몰라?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옛날에 모로코 있었을 때 나 레슨 했어.
입만 벌리면.
아니지.
얘 먼저 바꿔?
그치, 그치. 오늘 내가 아니지를 몇 번 할지.
빨리 가. 아직 나간다. 아, 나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아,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닐 것 같은데? 나 잘못 갔던 것 같은데?
<laughs> 잘못 왔어. 운전자 보험도 자동차 보험도 다 낀 개인정보로 바꿨어.
너무한다.
아, 바꿔야지. 빨리빨리 다. 아.
아니, 왜 이런 재수 없는 말 하는 거야?
우회전 이백육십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근데 진짜 깜빡이 하나는 칼이다, 칼.
그래서 그렇게 깜빡이 치는 거야, 나. 차선 잘 지키는 거야, 다행히.
뭐, 뭐
옛날에 그거 기억나지? 나는 차선 제일 힘들었어. 기억나, 오빠? 나 운전 연습하면서 거기서 울었던데.
차선 못 들어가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많이 울었어.
<laughs>
그때 밤이었고.
내가 뭐라고 하지도 않았어. 나는 가만히 있었어.
아니, 차들 왜 계속 와? 왜 이렇게 배려도 안 주고. 어, 진짜 미친 듯이 많이 울었어.
어,
차들 계속 와.
그럼 차들이 계속 오지. 어떻게 하라고.
오빠 그거 보고 그냥 그거 하라고 했어.
뭐.
그냥 운전 연습하더라고. 긴 막혀.
차 많아. 울지 마.
육칠십 킬로미터 구간이
그래, 가. 멋있지?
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뭐가 멋있어. 아우, 진짜 덜덜 떨린다. 덜덜 떨려.
덜덜 떨립니다.
덜덜 떨리십니까?
네.
뭘 떨려.
브레이크 잘 밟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진짜. 여기서 내릴래? 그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하얀색 차.
뭐가? 왜, 왜, 왜?
초보 운전자 몇 개 붙이는 거야.
아까 말한 차지? 초보.
응. 가도 되나? 가도, 가면 안 되는데? 왜 가지?
음, 원래 여기 실선에서는 가면 안 돼. 아진이는 가지 마. 그냥 좀 기다려.
안 가?
이거 봐.
아, 봐봐, 봐봐. 사고 날 뻔했어, 얘.
와, 사고 날 뻔했어 방금. 돈이야.
봐봐, 진짜 너무 위험하게 운전한 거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왜 이렇게 막히지?
주말이라 스타필드 가는 차량들이야 다. 스타필드 줄인데 이 옆으로 끼려고 이래갖고 막힌다고. 이제 그게 나올 텐데.
뭘?
급커브.
그거 기억나? 여기서도 한 번 차가 멈췄잖아.
뭐.
코복이라 계속 이렇게 속도 줄이면서 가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커브길 돌다가 정지했지.
응.
급커브 과연. 오, 오. 어, 그래도 옛날보다는 확실히 부드럽게 한다. 어, 이거 뭐 그냥 바로 운전해도 될 느낌인데?
여러분, 나만 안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욕실이야. 걔네들 로켓처럼 이렇게 <laughs> 밟고 가는 거야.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아, 나만, 나만 안 가는 것 같고 다들 앞으로 가는 것 같다.
그래서 한숨 쉬었어 아까? 다 옆에서 지나가니까? 계속 뒤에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나 오십인데 나 보고 어쩌라고.
뒷차, <laughs> 뒷차 신경 쓰지 마. 뒷차.
몰라. 날개 나올 것 같다, 얘.
괜찮아 괜찮아. 여기 어차피 삼십 킬로미터인데 시속.
와, 별로 불안하거나 이런 거 없네.
더 큰 문제가 있어 아직.
뭐.
주차.
요즘 차가 잘 나와. 알아서 주차해줘.
이 차는 아니야. <laughs> 거기가 주차가 자리가 많이 없을 수도 있어. 오늘 주말이라.
없으면 주차 안 해도 돼. 집으로 다시 가야 돼. <laughs> 아니면 전화해서 차 빼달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아니 뭐하러 가.
아저씨, 차 빼주세요.
뒷차 기다리고 이럴 때 더더더 떨잖아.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돈 먼저 내고 가야 되나? 네, 감사합니다. 아저씨, 나 이거 주차 못하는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아저씨.
내려 내려.
한번 해볼게. 어디서, 어디서 해야 돼?
잠깐 여기 세워 잠깐.
어?
어.
오빠.
아니 제가 제가 주차하려고. 잠시만요.
오빠 해. 내려. 아휴.
괜찮아.
한심하다, 한심해. 주차도 못한 사람이 뭐하러 살아. 아휴, 못하면 못한다고 해야지.
아주 현명한 판단이었어.
어땠어?
아, 난 아직 무섭지.
오빠 이야기 들어보니까 나 완전 김유산 줄.
아니야 김여사.
그럼 왜 이렇게 불안해?
코리아진이니까 코여사. 근데 어땠어? 너무 오랜만에 했잖아.
처음엔 너무 걱정했거든. 시내도 아니고 시외잖아. 근데 뭐 막상 해보니까 별로 이렇게 달라진 거 없어?
그러면은 이제 주차 연습 하러 가자. 해 지기 전에.
어.
사람 많이 없는 주차장 가서 라인 맞추는 거 연습합시다.
그런 거 있어? 대한민국에서 그런 거 있어? 주말에 그런 거 있어? 진짜?
아, 주말에 주말이라 좀 애매하긴 하다.
그런 거 없을걸? <laughs> 그 오빠 그, 그 배 기억나?
가서 얼른 주차 연습해보자. 뭐?
거기 있는 배.
어, 배 왜?
기억나? 기억 안 나? 무슨 배인지?
기억 안 나 왜?
진짜?
어.
오빠 옛날에 탔던 배잖아.
무슨 말이야?
어, 사람들 다들 옛날에 무슨 전생에 어떤 일 했냐 물어보는 거잖아.
나라고 했냐고? 거울.
이순신이야, 이순신.
여보, 주차 화이팅!
어땠어?
한 번에 하네.
<laughs>
잘하네. 주차 뭐 가르쳐 줄 게 없는데?
나도 지금 해보니까 뭐 할만하네.
한 번 더 해볼까?
어, 한번 더.
어디다 해볼래?
오빠가 서 있어.
어, 알았어.
오빠 옆에 서 있게. 여기? 어디라고 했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보, 여기, 여기.
그럼 움직이지 마.
급한 상황으로 방해할게. 아, 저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느려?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뭐야, 김여사야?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아니, 우유사요, 우유사.
왜 이렇게 느려? 어, 빨리 좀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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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우, 저봐, 저봐. 한 번에 또 못하네. 한 번에 또 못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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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집에 가려고 그러나, 다시?
도해. <laughs>
눈을 집에 두고 왔나? 선을 못 보는겨, 뭐여? 어우, 대단하네. 했네.
어, 재밌다. 다시 한번 보여줄게. 응.
마지막으로 여기 되게 정신없고 다급한 상황을 내가 만들어줄게.
응, 좋아.
아니, 저, 아니, 뭐 하는 거야? 빨리 좀 하지. 주차, 주차. 아유, 저럴 거면은 집에 차를 두고 와야지. 뭘, 어디 가는겨? 아이, 좀 뒤에 차들 안 보이나? 빨리빨리 좀 하지. 주차를 저럴 거면은 차를 집에 두고 오든가. 뭐, 나 저 사람 성 뭔지 알아?
너도 버스 타고 어딘가.
저 사람 성 김일겨, 김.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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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거울을 보는겨, 차선을 보는겨. 보이긴 보이나 몰라. 과연 한 번에 이제 차 갖고 다녀. 응?
아, 알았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나 갖고 가면 안 되지, 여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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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워낙 감이 있으시네요.
똑똑하니까.
어쨌든 이제 운전면허도 바꿨고
걱정도 바꾸고.
여권이랑 개명 남았네. 아, 이름 뭘로 하지? 이름 지어주시는 시청자분 안 계시나? 이제 우리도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서 쉽시다.
아, 마무리하기 싫은데 거기 있어봐. <laughs> 나 여기 안에 너무 따뜻한데. 오늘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진이었습니다. <laughs> 음, 오빠도 안녕.
뭘 안녕이야. 나 타야지. 나 타야지. 나 타야지. 왜 버스 없어?
안녕.
<laughs> 왜 버스 없어? 나 타야지.
자, 빨리. 근데 그거 진짜 그 종이 이렇게 갖고 다니는 게 찢어질까 봐 너무 불안해.
아, 그 임시주민등록증? 뭔 소리 하는 거야? 운전면허증 받았잖아.